GUPTA TV 퇴근합니다. 나카스로 쇼핑 마치고 나카스로 go go. 아, 힘들다 힘들어. 나이키 말고는 볼 게 아무것도 없다. 와, 나이키 딱 굽타가 원하던 게 딱 있었다. 내 거 한 개, 쿠마 거 한 개, 두 개. 퇴근하도록
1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하겠습니다. 아, 또 힘드네, 힘들어. 힘듭니다. 이제 편안하게 가면 됩니다. 지금 시간이 현재 시간은 7시 18분입니다. 7시 18분. 7시 18분, 18, 18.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입질이 오는구나. 내일은 6호 럭키 가도 되고, 7일 6호 럭키 가도 되고, 프라자 호텔 가도 되고, 페이스 777 가도 되고, 막 꼴리는 대로 그냥 아무데나 가서 그냥 쑤시면 2만원 3만원 편안하게 따가올 수 있습니다.
좌회전입니다.
내일은 찐꼬데이기 때문에 병신짓만 안 하면 돈 꼴 수가 없다.
400m 앞에서 직진입니다.
병신짓만 안 하면 돈 꼴 수가 없어요. 이 멋이 막 이리 퍼지노. 화면에 이리 퍼져. 400m 앞에 직진이야. 빨간 자외선을 맞으니까 그래 되는 건데. 아씨, 빨간 자외선 존나 꼽히네. 갑시다, 갑시다. 아, 번개콜 2호기 집 전화 오면 끊기는데 영상이 안 되는데, 아, 전화 통화를 하고 가야 돼. 통화 어디 뭐 훌치고 댕기는가 뭐 전화가 안 오네.
직진입니다. 그 다음에 좌회전입니다.
직진입니다. 예, 직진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직진해가지고 요 앞에서 좌회전을 하면 이제 딱 고속도로 바로 올립니다. 멋지네.
좌회전입니다.
상쾌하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갑니다. 영상 좋죠. 요래 딱 밤에 딱 요 영상 딱 되니까 정확하게 하카타까지 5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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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5분. 100km로 가면 50분, 110km 가, 100km로 가면 55분, 110km로 가면 50분. 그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1,000원짜리가 지금 와 너무 많아가지고 1,000원짜리 써야 된다. 1,000원짜리가 와 10,000원짜리도 많은데 지갑이 막 터지 나갈라네. 지갑이 터지 나갈라 해. 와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해. 태봉님을 만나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좋겠나. 연락이 안 오면은 뭐 할 수 없다. 연락이 안 오면은 형님들을 만나러 가야지. 가리스마 형님이 약을 사가지고 오셨다네. 약을 사가지고 오셨다. 액기에 있다. 가리스마 형님이 약을 사가지고 오셨어. 액기에 있어요. 봐라, 뭐 도로비 이거 도로비 3,000원 4,000원 이거 무시라고. 3,000원 4,000원 4,000 5,000원 정도 드네. 도로비 5,000원 무시라고 5,000원 주지. 십이나 돈 따뿌는데 뭐요. 아무 뭐 상관없지. 도로비 뭐 얼마 들었어. 아, 너 말이야 또, 아, 영수증 좀 안 줬으면 좋겠다. 와, 영수증 로이로제다. 씨. 아, 또 영수증 좀 안 줬으면 좋겠어. 여기서는 택시나 뭐 다른 데 가서 영수증 받는데, 와, 도로비 영수증 저거는 막 지옥이네. 무조건 챙겨주네. 와, 완전 칼이다, 여는. 도로비 영수증으로 지금, 와, 씨발.
500m 앞에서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불 붙이고 라면도 끓여볼 수 있겠다. 너무 많이, 너무 많다, 지금. 좋다. 오른쪽으로. 길을 또 저녁에는 또 그거 하니까 길을 잘 보고 가야 된다. 어리버리 하다가 또 잘못 빠져보면은 또
오른쪽 나들목으로 진입하세요.
오른쪽으로 진입이죠. 예예예, 오른쪽으로 오나가시마스. 오른쪽으로 진입하겠습니다. 예예, 됐습니다.
어리버리 하다가 또 다른 데로 가보면 피곤하다. 집중해라. 혼자니까 또 그런 걸 또 잘 집중해 가야 된다. 옆에 보조가 있으면은 또 봐주면 되는데 보조가 지금 없으니까 아, 막 연장 치고 싶네. 아, 이발 항상 위 급사는 이 물이 늦게 온단 말이야. 이 지금 입질이 항상 늦게 와. 아, 참 돌겠다 지금. 이제 뭐 쭈쭈쭈쭈 이제 물이 올랐기 때문에 쭈쭈쭈 뭐 그냥 안에 쑤시면 다 터질 거거든. 기계가 이제 눈에 싹 들어온단 말이다. 아, 돌겠다 돌겠어. 씨. 내일은 어디로 가서 한번 작업을 치보고. 하여튼 저 이벤트는 숫자 들어간 오락실이 최고 좋다. 숫자 들어간 오락실이 어찌됐든 간에 놀기가 좋아. 페이스 777 얼마나 7일을 많이 주겠노. 씨, 생각을 해봐라. 오락실 이름이 막 페이스 777인데 페이스 스페이스 666 777이 막 888 880은 안 된다. 그래도 880 880은 쓰레기다. 888로 해야지 병신 같은 새끼들. 아이고 페이스 존만한 새끼들아. 888로 했으면 임마 내가 가지. 880이라서 내가 안 간다. 아, 880 그거는 좀 피곤한 오락실이다. 그거는 옛날에 많이 갔는데 몇 번 딱 정 떨어지고 나면 내가 잘 안 가거든. 몇 번 딱 정 떨어지고 나면 내가 잘 안 가. 잘 안 가고. 880은 하여튼 정이 뚝 떨어져 붙다. 880이라는 데는 쓰레기라는 인식이다. 굽타가 내가 그냥 아, 저 오락실이 족같은 오락실이다. 족같네. 이렇게 딱 사로잡히보자. 그러면 그 오락실 안 간다. 안 가고 그 오락실에서는 막 오락해도 안 될 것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게 딱 사로잡히가 있기 때문에 그런 오락실 잘 안 간다. 애끼, 개온, 880 또 123 또 쓰레기 중에 쓰레기지. 123. 123 쓰레기 중에 쓰레기야. 나가하마 프라자 이런데 와, 그 개새끼들이네 진짜. 이벤트라고 갔더만은 와, 차라리 니 시즌 원더랜드 같은 데 낫다. 니 시즌 원더랜드를 봐봐라 임마. 가서 딱 이벤트 날은 4일날은 딱 개안탄 말이야 그 집에. 니 시즌 원더랜드 그럼 딱 개안타고. 원더랜드 100년 그것도 개안고. 자그라 또 존나게 나온다 그 집은. 근데 전부 자그라 심어놔도 설정 아니다. 1000매, 2000매, 3000매 딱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끝나보네. 와, 씨발놈들 어떻게 작업을 치놨는가. 그거는 설정에 신이 와도 그걸 그래 안 될 낀데.
2000매, 3000매 딱 나오면 그 바로 내리 꽂아본다. 이제 거짓말하고 본전선으로. 2시간 만에 3000매, 4000매가 나오더라고, 자그라가. 그러다만 설정 존나 합성이 70몇이더라고. 이거 족같은 거 지구까지 끝까지 한 7, 8천매 나오겠다 싶어도 그대로 내리 꽂아보대. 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되거든. 자그라 그래야 된다는 거는. 내일은 아직 데이터가 안 나왔기 때문에 내일 데이터, 아, 씨발, 와일로. 아, 커브길 존나 위험하다. 찾아가야 된다. 안 된다. 내일은 데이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저녁에 밤에 보고 이제 데이터 나오면 이제 그때 움직이면 된다. 지금 미리 작업하면 안 된다. 뭐야, 얘 맞나? 이 새끼가 좀 헷갈리노? 아, 뭐야. 이래 되면 헷갈리면 안 되는 거라. 길을 씨발로 마음대로 안 해주노. 내비게이션이 존마는 새끼가 장난치는 거다. 뭐야. 데이터까지 덜 나왔단 말이야. 집계가 덜 나와. 집계가 딱 나오면 12시쯤 되면 집계가 딱 10시, 오락실 그날 오락실 끝나야지 이제 데이터가 이 내비 추천 여기도 딱 뜬다고 정확하게. 급하게 야 내일 설정 씨발 그 많이 넣어라. 지금 아들 올리라 올리라 작업을 그래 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안은 모른다. 11시 12시 딱 보면 딱 정확하게 나온다. 9시 10시에 나와 있는 것도 딱 바뀐단 말이다. 일주일치가 나오거든, 요 데이터가. 홀 내비가. 근데 그날 그날 따라 다다다다 바뀐다. 그날 12시 정도까지 바뀌니까. 아무튼 쇼핑도 하고 오락도 돈 따고 편안하게 내려가도록 합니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쫙, 쫙, 가자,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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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아까 그 모자 그 개새끼 Y3 그 와, Y3가 원래 요지 야마모토 그 나이키 그거거든. 맞나 모르겠네. 요지 야마모토 맞을게요. 걔 걸레 모자를 개새끼가 10,000원을, 걸레 모자인데 10,000원을 달라 하더라고. 와, 어이가 없어가지고 존나 째려보고 와봤다. 열받아가지고. 한 2,000원 정도 받으면 되겠더만은. 그런 걸 10,000원을 쳐받으면 씨발라마 그 모자 누가 사노 미친놈이가. 탄력 받으면 이제 쫙 달려가면 됩니다.
짜자자 짜자자자자자자 짜자장장장장짜자장. 하여튼 거래 마무리 됐으니까 하여튼 저 혼자서 뭐 씨부리면서 가기가 뭐 저 <laughs> 씨부리만 한 지금 안주거리가 없네. 아침에 좀 쓴소리를 좀 많이 했기 때문에 내 쓴소리를 할 수가 없다 이가. 내 쓴소리를 할 수가 없다 아닙니까? 칭찬도 해주고 해야지. 아침에 욕도 많이 하고 쓴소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칭찬을 해야 되는데 칭찬할 거리가 없다. 개 병신 같은 새끼들밖에 없는데 뭐 칭찬할 게 뭐 있노. 서구 같은 아들은 칭찬해줘야지. 서구 같은 아들, 창아님 이런 분들, 또 준사마 이런 분들은 또 항상 내가 또 칭찬하지. 케인시로님 이런 아들 또 항상 이런 분들도 칭찬하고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뭐 씨발 안 보이노? 아, 족같은데 눈이 완전히 막 눈이 2.0이었는데 눈이 2.0이었는데 막 재작년부터 안 보인다. 막 눈이 좆된다 좆대 안 보이니까 뭐 씨발 뭐 어리버리하게 막 그래 되는 거라. 재작년까지만 해도 막 눈이 2.0이라 가지고 씨발 못 보는 게 없었는데 막 글자가 안 보인다. 이제 큰일 났다. 약 먹고 뭐 지랄 뭐 영양제 이런 거 뭐 눈 좋은 예 그런 거 아무 소용 그냥 그거는 그냥 물 한 잔 마시는 거랑 똑같다. 그 아무 소용 없다. 아무 소용 없다. 아무 소용 없어요 그런 거는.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아무런 소용이 없어 없어 없어. 아, 딱 길을 이래 뭐 요상하게 만들어 놨노 이래 지그재그로. 아, 씨발 놀래잖아. 지그재그로 만들어 놓으니까. 다음 4월 달에는 말일 4월 초중순에 하여튼 이번에는 어찌됐든 오사카를 한번 가야 될 것 같다. 아이고, 4월 초중순에 어찌됐든 이번에는 오사카를 한번 가야 되니까 오사카 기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쿄까지는 도쿄도 가긴 가야 되는데 와, 도쿄를 갈라니까 엄두가 안 난다. 도쿄도 가면 숙소가 있다. 산이 집에 가 자면 되거든.
ETC をご
차도 있고 숙소도 있는데 와, 도쿄까지 갈라니까 이게 엄두가 안 나, 엄두가 안 나. 말이 도쿄지 마. 도쿄 씨발 그거 오락하러 간다. 그 지옥이다 지옥. 도쿄 시내는 또 왜 그러냐. 도쿄 시내는 오락실이 전 오락실이 주차장이 없다. 주차장이 없다고. 이 씨발 주차장이 없는데 어떻게 오락하러 가노 시내에. 그러니까 시내에 오락하러 못 가는 거라. 도쿄 시내에 오락을 하러 가고 싶어도 주차장이 없어요. 못 가.
通行券をお取りください。
오락실 주차장 있는 오락실이 거의 뭐 한 100개 중에 한 개 있을까 말까.
通 行券をお取 りください。
100군데 중에 한 군데 있을까 말까다 도쿄는. 그러니까 도쿄 시내를 도쿄를 가도 오락을 해요. 뭐 거기서 구경도 하고 씨발 뭐 쇼핑도 하고 뭐 왔다 갔다 하는데 도쿄 시내를 들어갈 수가 없다. 주차비가 비싸가지고 차를 댈 수가 없다고. 너무 비싸갖고. 아이 굽타님 그 도쿄 주차비 얼마? 야 이 개새끼야, 긴장 나가봐라. 좆된다. 한 시간에 6,000원씩 받아본다. 한 시간에 싼 데가 6,000원이다. 한 시간에 임마 8,000원씩. 한 시간에 임마. 싸면 6,000원이다. 싸면 한 시간에. 비싼 거는 12,000원씩 임마. 한 시간에. 10분에 300원씩 받는다 임마. 그럼 60분에 3, 60분 18,000원 아이가. 한 시간에 18,000원 주차비 씨발 3시간 되면 얼마고 임마. 그래 되는데 갈 수가 있나 말이야. 차도 막히고 이러니까 막 그 지하철, 그러니까 지하철 탈 수밖에 없는 게 차도 막히고 막 그 하기 때문에 새벽에나 어디 뭐 맛집에 뭐 밥 먹으러 가지. 그럼 뭐 도쿄 간다고 깔쭉거리는 새끼들 있지. 도쿄 뭐 가서 뭐 오락을 하고 뭐 한다 깔쭉거리는 새끼들 지옥이다 지옥. 깔쭉거리 봤자 좋다 아무 내용도 없다. 차 막히지 임마. 그 막 한 두세 군데만 좌표 찍고 두세 군데만 돌아다니면 그냥 하루 끝나본다. 좆대요 좆대. 일이 꼭 있어가지고 시내에 있어야 되는 사람들 말고는 못 간단 말이야 그거는. 알겠나? 그렇기 때문에 안 가는 거지. 후쿠처럼 씨발 이러면 매일 가쁘지 도쿄. 환경이 억수로 힘들다. 오락하기가 힘들고 주차장도 없고 오락하기도 힘들고. 내가 이 나이에 뭐 도쿄가 지하철 타고 씨발 그러면 쇼핑하고 뭐 오락할까. 옛날에 10년 전에, 한 10년 전에도 그래 해봤는데 사람이 막 가쁘더라. 그냥 한, 좌표 찍고 몇 군데만 돌아다니 보면은 하루에 그냥 뭐 2만 보다 2만 보. 저 때는 택시도 못 탄다 임마. 걸어가는 게 걸어가는 게 택시보다 더 빠른데 임마. 우에노에서 신주쿠까지 가볼래 해봐라 임마. 걸어가기 더 빠르다. 무조건 지하철 말고는 못 타는 길이야. 그러니까 상경이 안 좋아서 안 돼. 오사카는 좀 그나마 좀 낫지. 외곽 쪽으로 나가면 되니까 오사카는. 하여튼 도쿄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오사카로 지금 한번 가야 될 것 같다.
오사카로 한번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이제 도시, 언제 이거 혼 고속도로 탔다 이거지. 이거 이쪽 반대쪽으로 좀 올라가면은 오사카 도쿄까지 간다. 고속도로 연결돼 있다. 오사카 도쿄까지 연결돼 있는 고속도로입니다. 이거 타고 도쿄 가면 도로비 한 25만원, 30만원 나올걸. 도로비만 20만원, 25만원 나올걸. 25만원 나오겠네. 그 신칸센 비보다 더 많이 나올 게야. 신칸센 도쿄까지 타고 가면 여기서 뭐 얼마, 신칸센 오사카까지 가는데 뭐 2만원인가 2만 5천원인가 뭐 하는 것 같은데. 싼 거 하면 뭐 18,000원 정도 하고, 좀 시간 좀 걸리는 거, 경유하게 가는 거에. 일단 갑시다. 쭉쭉쭉 간다. 혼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쫙, 뭐, 운전하기는 지구상에 제일 좋은 것 같다. 운전하기는. 카메라가 있나 뭐 신경 쓸 게 없다 이거는. 태국 동남아 같은데 운전하다가 막 자전거 받칠 보면 그냥 막 300만 500만 물려야 된다 그냥. 오토바이 막 탁 받칠 보자. 그냥 막 사람이 막 원주민들 한 50명 달라들어본다. 외국인 딱 차 운전하고 있으면은. 좆대요 좆대. 겁이 나서 못 하겠더라니까. 막 하도 오토바이 쉐리 막 달라들어 보니까 외국인 딱 보이지? 바로 오토바이 바로 박아본다. 그냥 지나가다가 막 안 박아도 되는 것도 팍 박아본다고. 지가 박아가 지가 아파 다치 누워본다고. 그러면 재수 좋으면 임마 그냥 1, 200만 원 아는 사람 현지인 있으면 1, 200만 원 주고 임마 현지인 없어가지고 잘못됐다 좆된다. 그는 인생 조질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 가서 운전하고 쳐돌아 댕기다가는 안 되는 거라. 가이드가 운전해주는 차 타든지 뭐 자유여행 가가지고 운전해가지고 훌치고 댕기면서 뭐 쇼핑하고 그런 거는 불가능하다 보면 된다. 싸게 치는 거는 이제 대절해가지고 기사 대절해가지고 차 이제 나라시 차 있거든. 중국도 마찬가지. 중국은 조선족 아들이 운전해준다고. 직접 차가 있어도 이제 그런 아들이 이제 운전해주니 낫다. 외국인들이 잘못 운전하다가는 크게 안 좋은 일을 화를 당할 수 있다. 근데 일본은 그게 없단 말이야. 일본은 그런 게 없다고. 괴롭히는 게 경찰이 있나 뭐 있노. 경찰 만약에 진짜 부득이하게 잡혀서 딱지 몇만 원짜리 딱지만 뭐 진짜 뭐 어쩔 수 없이 잡혔다. 딱지 10,000원짜리 하나 끊으면 된다. 뭐 아무 신경 쓸 것도 없다. 10,000원짜리 딱지 8,000원 10,000원짜리 하나 끊으면 된다. 그러니까 뭐 이보다 좋은 게 있나 말이야. 없어. 쌍라이트 겠다. 쌍라이트 개는 확실히 좀 쫙 발래.
쌍라이트야. 달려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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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쌍라이트 딱 해도 멋지네. 이거 동남아도 어릴 때나 갔지 지금 이 나이에 동남아 못 간다. 그 불가능이다. 일 때문에 가는 거 말고 골프 치고 놀러 간다. 씨발 일본에 골프 최고인데 무슨 뭐 동남아 가 골프 치러 가노. 쇼핑 할 것도 없다고. 뭐 없어. 어릴 때야 20대 30대 때야 동남아 가서 뭐 놀고 뭐 카지노 가고 태국 푸켓도 얼마나 갔노 임마. 내가 커서 임마 방콕, 푸켓, 캄보디아 이런 데도 얼마나 갔노. 아예 가고 싶은 마음이 없다 그냥. 아예 그냥 누가 막 돈 다 대주고 막 힐튼 호텔 잡아준대도 내가 안 간다. 별로 안 가고 싶다. 동남아 노이로제 걸린다 내가. 그 즐기는 거는 20대 때 하는 거지. 20대 30대 때 하는 거지. 지금 나이에는 그냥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안 된다. 필리핀 특히 존나 위험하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나라 필리핀이다. 필리핀. 필리핀 이런데 막 잘못 가가지고 엉뚱짓 하다 걸리면 뭐 인생 조지는 거다. 아니 필리핀 안전한데 무슨 소리 합니까 국장님. 그래 안전하게 니 많이 가라. 우리는 일반 관광객처럼 그렇게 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필리핀은 수수료 위험한, 필리핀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수수료 위험한 데다. 그냥 안 가는 게 최고의 좋은 보약이다. 안 가는 게 최고다. 나이 먹고 가면 망하는 거야. 그러고 또 어릴 때 그런 거 하는 거 다 해봤기 때문에 관심이 없다 그런데 여자 나오는 술집 이런 거 관심도 없다 그냥. 뭐 시키준데도 안 간다. 자, 갑시다. 다 와간다, 다 와간다. 25분 남았다. 짝짝짝짝짝짝짝짝. 영상을 지어야 된다. 안 지어가지고 지금 와 빨리 지어야 되는데 용량이 다 돼가 지금. 일단 태붕이님이 연락 오면은 태붕이님이랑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래가시마스.